오늘 하나님의 선물 마태복음 96번째 시간으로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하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두 주간에 걸쳐서 안식일에 있었던 두 가지의 사건과 그 사건으로 인한 바리새인들과 예수님 사이의 안식일 논쟁에 대해서 살폈습니다. 처음 안식일을 주신 두 가지 이유 기억하실 텐데, 첫 번째 창조의 완전성, 두 번째는 구원의 완전성에 안식일을 주신 이유가 있다 하는 거 우리가 알았고, 우리가 그 계명에 순종하는 이유는 그냥 복종하는 수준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때문에, 그래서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계명을 지킨다 하신 그 말씀에 의거해서 사랑과 계명의 원리에 의해서 우리가 안식일 계명을 지킨다 하는 것도 우리가 살폈습니다. 두 번째 안식일 논쟁이 있었던 곳이, 손 마른 자를 고쳐주셨던 곳이 회당이었어요. 이때 예수님은 너희가 양 한 마리가 있는데 안식일에 구덩이에 빠지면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물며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사람이 양보다 귀하다, 또 사람이 소보다 귀하다, 어떤 물질보다 사람이 훨씬 더 귀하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손 마른 사람을 고쳐주셨습니다. 그 예수님과 안식일 논쟁을 벌였던 사람들이 이제 안식일 규례를 전통적으로 계속 만들어냈던 바리새인인데, 이 자기들의 전통의 정면으로 도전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이들이 굉장히 분노하면서 이제 회당 밖으로 나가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이제 시작 장면입니다. 우리 14절에서 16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에서 16절 시작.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아멘. 자, 요 사건이 있기 전까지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이제 먼 발치에서 이렇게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는 거예요. 지켜만 보고 있는 거예요. 저 사람은 도대체 정체가 뭘까? 하는 일을 보니까 아마 병자를 고치는 거 보니까 기적이 막 일어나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베푸는 것 같은데 이상하게 자기들하고는 계속 부딪히는 모양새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지 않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안식일 논쟁을 두 번 하고 나서 바리새인들이 이제 바깥으로 나가면서 이제부터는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이것을 이제 생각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바리새인들의 전통을 예수님이 정면으로 다 깨뜨리셨기 때문에 이 사람은 죽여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전통을 깬다고 사람을 죽인다는 게 우리로서는 이해가 되지 않는 일이죠. 뭐 예를 들어서 목사님을 만나면 인사부터 하는 거야. 이게 예의야. 뭐 이런 건데 우리 소리가 저를 보면 인사를 잘 안 해요. <laughs> 다른 사람한테 다 인사하는데 저한테는 인사를, 그건 뭐 당연하죠. 이게 이렇게 맨날 앞에 서 있고 뭔가 무서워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 동양의 동방예의지국의 전통인데 감히 인사를 안 한다고 죽여라. 이게 이해가 됩니까? <laughs> 이해가 안 되죠. 근데 바리새인들은 자기 전통을 깨뜨린다고 예수님을 죽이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전통이 사람의 목숨보다 귀중합니까? 근데 이들은 사람의 목숨보다 전통을 더 중요시 여겼다는 거죠. 거기다 주님께서 안식일에 사랑과 긍휼로 치유를 베푸신다고 해서 저 사람 죽이자 하는 것도 이유가 될 수 없죠. 사랑과 긍휼을 베풀고 병든 사람 치유하는데 그 사람을 왜 죽입니까? 그 이유가 다른 데 있었다는 겁니다. 이유가 어디 있느냐? 자기들의 위선과 그 가면을 쓰고 있는 모든 거짓들이 폭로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또 자기들의 영향력이 갈수록 축소되기 때문에 저 사람 우리가 죽여야 되겠다, 이렇게 결정을 내렸다는 겁니다. 자, 바리새인들의 문제는요, 그 전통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사람들 안에는 심각한 문제가 있는데 그게 뭐냐? 시기심의 문제가 있어요. 자기들보다 훨씬 더 능력 있게 사역을 하고 훨씬 더 영향력을 베푸는 예수님을 보면서 지금까지 기득권 세력으로 자기들이 계속 있었는데 그걸 계속 뺏기고 영향력이 축소되니까 시기심이 발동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시기심이 굉장히 치명적인 독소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잠언 14장 30절에 보시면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한꺼번에 썩는 게 아니고 시기심은요, 조금씩 조금씩 뼈를 썩게 만들고 자기를 갉아먹는 거예요. 아주 치명적인 독이지만 조금씩 조금씩 우리를 죽이는 겁니다. 제가 즐겨 듣는 예화 중에 그 로마 시대 육상 선수 이야기가 있어요. 예전에 그리스 로마 시대에 한 육상 선수가 있었는데, 이 선수가 이제 그리스 로마 때 이제 그 문화가 올림픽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 출전하기 위해서 월계관을 1등에서 쓰기 위해서 엄청나게 훈련을 하고 노력을 했는데, 마침내 올림픽 육상 대회에 나가서 뛰었는데 간발의 차이로 2등을 했습니다. 1등 할 수 있었는데 간발의 차이로 2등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 당시에 간발의 차이로 2등을 했다? 성적이 엄청 좋은 겁니다. 2등만 해도 굉장한 거죠. 은메달이 쉽습니까? 올림픽 나가서 은메달 따는 게 잘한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1등한 사람들에게만 관심을 주더라는 거예요. 저 월계관 쓴 저 사람에게 관심을 주고, 2등한 선수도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땀 흘리고 잘했어요. 치열하게 노력해서 2등을 했는데 2등한 사람에게는 관심조차 주지 않더라는 겁니다. 이놈의 세상이 1등만 기억하는 이놈의 세상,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사람들이 1등을 계속 칭찬하는 거예요. 저 1등한 선수 진짜 잘 뛰지 않냐? 저 몸이 진짜 늠름하지 않냐? 저 다리 봐봐. 저 장단지에 올챙이 들은 것 같이 땡땡하잖아, 저거. 얼마나 잘 뛰게 생겼냐. 1등을 계속 칭찬하는 거죠. 그러니까 2등한 선수가 점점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에이 이놈의 세상, 그리고 집에 짐 싸들고 왔어요.
집에 왔는데 우리 동네 사람들도 야, 이번에 누가 1등을 했대. 2등한 사람은 얘기도 안 해주는 거예요. 기억조차 안 해주는 거예요. 거들떠도 안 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 2등한 선수가 이때부터 1등한 선수에 대한 미움과 시기심이 계속 생겨나는 겁니다. 그래 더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이번에 1등한 마라톤 선수의 동상을 마을에 세운다고 동상 제막식이 있는 겁니다. 얼마나 화가 나던지 동상이 세워진 그날 밤부터 이 2등한 선수가 숟가락을 들고서 밤에 나가가지고 동상 밑바닥을 파기 시작했어요. <laughs> 내가 이놈의 동상을 무너뜨리리라. 조금씩 조금씩 매일 조금씩 갉아내는 거예요. 그렇게 조금씩 갉아내던 어느 날 마침내 동상이 이제 균열이 생기면서 기울어지기 시작하더니 중심을 잃고 쓰러지는데 하필 숟가락으로 긁어내던 2등 선수에게 쓰러지는 바람에 동상에 깔려 죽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죽어버렸어요. 여러분, 얼마나 불쌍하고 한심합니까? 이 선수가 숟가락 살인마인데 누굴 죽인 겁니까? 1등한 선수를 죽인 게 아니에요. 밤마다 숟가락 들고 파내면서 자기를 죽인 거예요. 여러분, 시기심은요, 자기 영혼을 숟가락으로 계속 긁어내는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나를 죽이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 보시면 이 시기심 때문에 망한 사람이 있는데 사울 왕입니다. 이렇게 골리앗이 이스라엘에게 도전을 했는데 아무도 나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사울 왕이 전전긍긍하고 있는데 양치기 목동이었던 다윗이 형들한테 도시락 배달하러 왔다가 이걸 보고서 분노가 일어나가지고 감히 저 할례 받지도 못한 이방인이, 저 개만도 못한 존재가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을 모독하는 걸 보고 다윗이 나가서 물맷돌로 골리앗을 이기죠. 자, 다윗이 그렇게 골리앗을 이기고 돌아오니까 이스라엘의 온 여인들이 다 뛰어나가지고 노래를 부르는데 노래 제목이 뭡니까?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그 당시에 1등하던 차트 이름이 곡이 사울은 천천, 다윗은 만만. 이게 유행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사울은 천천인데 다윗은 만만이라고 하니까 사울이 성경에 그 사울의 반응에 대해서 어떻게 적었냐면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이렇게 써 있습니다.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여 봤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섬뜩한 장면입니까? 사람들이 다윗을 높이니까 사울이 자기 신하잖아요. 자기 백성이잖아요. 그럼 자기도 같이 기뻐해야 되는데 이러고 보는 거예요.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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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러다가 좀 있으면 내 왕좌까지 저게 탈취하겠는데 저거 저거 저 위험한데. <laughs> 제가 요새 밀고 있는 유행어입니다. <laughs> 저거 저거. 여러분, 이렇게 주목하여 본다는 거. 이제 사울의 눈에는 누구만 보입니까? 다윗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만 생각하면 분노와 시기심이 막 끓어오르는 거죠. 아주 미쳐버릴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진짜 미칩니다. 사울이. 그것 때문에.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울 왕이 다윗을 미워할 일이 전혀 없어요. 나중엔 자기 사위가 됩니다. 다윗이. 자기 딸을 줘요. 아니, 나라도 자기의 나라고 백성들도 다 자기 백성이고 다윗도 자기의 충성스러운 부하고 목숨을 걸고 나가서 싸우는 충성된 부하고 또 자기 딸의 능력 있는 남편이고 아들 같은 사위고 얼마나 좋습니까? 또 왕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뛰어난 장수고 그를 높여서 자기 나라에 그 이득이 되도록 공고하게 나라를 잘 다스리면 훨씬 유익한 일인데 자기 신하요, 자기 사위요, 자기 백성인 다윗을 보고 그 어린 다윗을 보고 시기의 대상으로 경쟁 상대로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시기심의 대상이 되면 여러분 그 사람이 잘하면 잘할수록 꼴보기 싫습니다. 그 자기 신하로서 충성을 다해서 자기한테 굉장히 잘하고 너 그 지참금으로 블레셋 사람 몇 명 죽여가지고 증거 가져와 그랬더니 자기가 원하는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을 죽이고 훨씬 더 많은 숫자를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싸움도 앵간히 잘하는 거예요, 다윗이. 열받아가지고 저놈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되나 막 시기심이 일어나다가 미쳐가지고요. 나중에는 다윗이 있을 때 수금을 자기를 위해서 타는데 창을 막 던집니다. 사울이 죽이려고. 근데 다윗은 피하기도 또 앵간히 잘 피해. 잽싸가지고 그냥 다람쥐같이 싹 피해가지고 막 도망가고. 그러니까 하는 짓마다 얄미운 거죠. 저거 몸 빠른 거 봐라. 저걸 피한다. 그 죽일 사람이 아니잖아요. 자기 사위잖아요. 근데 잘하면 잘할수록 뛰어나면 뛰어날수록 꼴 보기 싫은 거예요. 결국 사울 왕의 그 시기심이요, 자기 뼈를 썩게 만드는 거예요. 삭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들이 보는 눈앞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잖아요. 아니 평생 못 걷던 사람이 자기 침상 들고서 막 걸어가고, 평생 못 듣던 사람이 듣고, 태어나면서부터 안구가 없어가지고 못 보던 사람이 막 안구가 막 생기면서 보고 막 이랬을 거 아닙니까? 그럼 이게 얼마나 놀라운 기적이에요. 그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되죠. 근데 이들은요, 사람이 낫는 거, 사람이 치유를 받는 거, 그거에는 관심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세운 법 왜 안 지켜? 왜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 우리 전통 왜 다 파괴해? 이게 이들에게는 중요한 문제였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들의 영향력이 점점 더 축소되는 거, 이게 자기들에겐 견딜 수 없는 문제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 율법, 원래 계명보다 자기들의 전통을 더 위에 놓고 다른 사람들에게 짐을 올리고 비난하고 정죄하는 자리에 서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이들이 자기들을 이제 예수님을 죽이려는 의도 다 알고 계셨지만 그렇다고 안식일에 병자 고치는 일을 그만두셨느냐? 그렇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안식일에 더 많은 병자들을 주님은 고쳐주세요. 그러니까 안식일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안식일에 병자들에게 참된 안식을 주시기 위해서 그날 참된 안식을 선물해 주셨다는 겁니다.
자, 16절을 보시면 주님이 안식일에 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예수님은 종교인들이 두려워서 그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아직 예수님이 너무 유명해지시면 안 되기 때문에 너 내가 고쳐줬다고 얘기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왜 그러냐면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있어요. 첫 번째, 마귀의 일을 멸하려고 오셨고, 두 번째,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고, 또 세 번째, 이 구원의 복음을 전달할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제자들을 세워서 그들을 교회의 기둥이 되게 하셔서 교회의 기초가 되게 하셔서 복음을 전달하는 교회를 설립하시기 위해서 오셨는데 아직 그 일이 다 이루어지기도 전에 너무 유명해져서 죽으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소문내지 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유명해지는 거 조심하셔야 돼요. 여러분, 제가 왜 안 유명한 줄 아세요? 다 아실 겁니다. 유명해지면 사람들이요, 이상한 사람들이 막 붙어요. 뭐 돈을 보고 오는 사람도 있고요. 그 유명세에 자기도 좀 편승해서 한 자리 좀 어떻게 해볼까, 나도 좀 숟가락 하나 좀 얹어볼까, 이런 사람들이 막 몰려옵니다. 그 불순한 세력들은 항상 있기 마련이에요. 유명한 사람이 있고 사람이 많은 자리에는 그런 사람들이 꼭 섞여 있습니다. 근데 너무 빨리 유명해지면 하나님의 일 감당하기 어렵고 또 대적자들의 거센 도전으로 인해서 사역에 방해를 받기 때문에 주님은 소문내지 마라, 조용히 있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완급 조절을 하셨다는 겁니다. 자, 우리 17절에서 21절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7절에서 21절 시작. 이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로다. 내가 내 영을 그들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는 다투지도 아니하며 들레지도 아니하리니 아무도 길에서 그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아멘. 자, 이 구절은요, 마태가 이사야서 42장에 있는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인용한 겁니다. 근데 이 예언은 전부 다 예수님에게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이에요. 자, 이사야가 예언한 메시아의 특징이 세 가지인데, 첫째, 하나님이 택하신 종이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는 종이라, 이렇게 18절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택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종이 메시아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실 때 하늘이 열리고 성령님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시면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음성이 들리죠. 그러니까 이사야서에 예언된 이 말씀을 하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시면서 이 사람이 그다. 내가 보낸 메시아고 나의 아들이고 나의 사랑하는 자고 내가 기뻐하는 자라 하는 것을 확증을 해주신 거죠. 또 변화산에서 주님이 변화되셨을 때 구름이, 이게 빛난 구름이 덮이면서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다시 한번 이사야의 예언대로 하나님께서 이가 그다 하는 것을 확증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택하신 종이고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시고 기뻐하시는 종이라는 것은 그분이 하나님과 동등하고 동일하고 그분이 하나님 자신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하는 것은 하나님이 직접 죽으셨다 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포기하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다는 놀라운 사랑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다 하는 놀라운 구원의 복음이 우리에게 선포된 거죠. 자, 둘째로 메시아의 특징 18절 보시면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메시아의 특징 두 번째는 성령을 무한히 받으셨다 하는 겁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충만하셨다. 그래서 사도행전 10장 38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예수님도 공생애 시작하실 때 회당에서 이제 처음 말씀을 전하실 때 첫 말씀을 뭐를 찍으셨냐면 이 말씀 찍으신 거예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요 이사야 9절을 읽으시면서 이 말씀이 오늘날 너희에게 응하였도다. 무슨 말입니까? 구약 성경에 예언된 메시아가 지금 너희들 눈앞에 서 있다. 그가 바로 나다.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응하였느니라. 이렇게 선언하신 셈입니다. 자, 세 번째 메시아의 특징은 복음을 이방에 선포한다. 복음을 이방에 선포하는 자가 메시아다 라는 것이죠. 18절 하반절에 보시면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이사야서에서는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정의를 베풀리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는 구원의 복음으로 인한 정의, 복음으로 인한 심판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심판과 구원과 정의의 복음을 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메시아가 오셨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병을 고치는 것도 귀한 거고 귀신 쫓는 것도 다 크고 놀라운 기적이지만 가장 큰 기적은 뭔가 우리가 복음을 듣게 되고 그 복음을 믿어서 구원을 받는 것. 이게 가장 큰 기적입니다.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가 예수님 믿는 거 기적이죠. 우리 가정이 예수님 믿게 된 거 가장 놀라운 기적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놀라운 선물을 가져오시는 메시아는 도대체 어떤 성품과 어떤 태도를 가지고 있는가? 자, 19절을 보시면 첫 번째 메시아는 그는 다투지 않으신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택하신 종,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성령을 무한히 받으신 메시아는 절대로 다투지 않으시는 분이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야 되는데 가장 먼저 닮아야 될 건 다투지 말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삶의 기준이 필요해요. 근데 성경은 누구를 기준으로 제시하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기준으로 제시해 주시는 겁니다. 근데 오늘 본문 보시면 그분은 다투지 않으신다. 첫 번째, 다투지 않으신다. 자, 두 번째 메시아의 특징은 그는 들레지 않으신다. 자, 들레지 않는다는 건 소리를 지르지 않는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길에서 그의 소리를 듣지 못하리라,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자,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거 무슨 뜻이냐면 억지로 자기 뜻을 주장하고 실현해내기 위해서 투쟁하거나 선전하거나 과대포장하거나 과장하는 소리를 내지 않으시는 분이시다. 있는 그대로, 복음 그대로의 복음을 우리에게 선포하시는 분이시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과장하지 않고 소리치지 않고 다투지 않고 한다고 해서 약한 게 아닙니다. 그 안에 성령의 충만함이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저력 있게 가는 거예요. 그냥 뭐 소리 지르지 않는 거죠. 여러분, 부부싸움을 하든 누구와 싸움을 하든 사람이 고함을 지른다는 건 바닥이 다 드러난 겁니다. 싸운다는 건 급브레이크를 밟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떨어질 것 같으니까 거기서 급브레이크를 밟으면서 고함을 지르는 거죠. 근데 더 이상 미천이 없다. 그래서 고함을 지른다 하는 건데, 그렇게 고함을 지르면 상대도 또 고함을 지르겠죠. 그리고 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마지막에 이제 꼭 뭘로 끝납니까? 너 몇 살이야? <laughs> 이걸로 가죠. 나이가 깡패라고. <laughs> 내가 나이가 많은데, 내가 그럴 수 있어? 그럼 이제 상대는 뭐라 그럽니까? 나이 많아서 좋겠다. 뭐 이러고 이제 <laughs> 더 핀잔을 주죠. 여러분, 다투지 않고 소리치지 않고 들레지 않는 거, 이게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방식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20절, 21절 보시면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또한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니라. 이분이 바로 우리에게 오신 메시아예요. 메시아는 이런 성품을 가지셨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다 그랬는데, 어떤 철학자는요, 인간을 뭐라고 표현했느냐? 생각하는 갈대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파스칼이 그랬나요? 기억이 안 나는데 잘. 파스칼이었던 것 같아요. 인간은 생각하는 갈대다. 근데 성경은 인간을 생각하는 갈대라고 하지 않습니다. 인간을 상한 갈대다. 인간이 생각하는 거 대단한 능력이지만 인간의 생각이 뭐 그렇게 대단합니까? 우리의 생각은 다 배설물 같은 건데. 근데 성경은 인간을 뭐라고 표현하느냐? 인간은 상한 갈대다. 상한 갈대란 무슨 뜻입니까? 죄로 인해서 부서지고 부러진, 그리고 일그러진 인간의 실존을 그대로 얘기해 주는 거죠.
갈대는요, 사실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어요. 이건 뭐 땔감으로 쓰기에도 너무나 빨리 타버리잖아요. 근데 갈대가 딱 하나 우리에게 좋은 걸 주는 건 이렇게 노을이 지는 풍경에서 바람에 살랑살랑 흔들리는 그 모습, 그거 하나입니다. 그거 하나. 근데 여러분, 상한 갈대를 생각해 보세요. 갈대는요, 상하면 꺾입니다. 그냥 이렇게 탁 꺾이는 거예요. 그럼 바람이 불면 진짜 흉하죠. 안 꺾인 갈대는 살랑살랑 움직여서 가을이구나, 풍경이 좋구나, 뭐 이런 감동이라도 주는데 꺾여 있는 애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우리가 그런 꺾여 있는 갈대들이라는 거예요. 보기에도 좋지 않은 거죠. 보기 싫은 풍경을 만들어내는 꺾인 갈대, 무용하고 무가치하고 볼품없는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근데 우리 주님은 상한 갈대 같은 우리를 회복시키셔서 성한 갈대로 다시 만들어 주신다는 거예요. 죄의 결과로 들어온 질병을 고쳐주심으로 인해서 꺾인 인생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신다. 그분이 메시아 되신 우리 주님이시다 하는 거죠. 자, 또한 그분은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신다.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기름이 있을 때는요, 등이 이렇게 잘 타고 끓음도 안 나고 불을 밝혀서 잘 탑니다. 왜냐하면 심지가 기름을 다 흡수해가지고 그 기름을 태우는 거예요. 근데 불이 활활 기름 때문에 잘 타는데 꺼져가는 심지란 건 기름이 떨어졌다는 뜻입니다. 기름이 떨어지면 더 이상 기름을 태우지 못하고 이때부터는 심지를 태우는 거죠. 그럼 심지가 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끓음이 나고 연기가 나고 냄새가 나고 점점 이제 깜빡깜빡하면서 이제 죽어가는, 소멸되기 직전에 불이 되는 거죠. 결국 심지는 다 타서 없어질 거기 때문에 금방 타잖아요. 심지는 짧으니까. 그러면 기름이 없는 심지는 이제 곧 있으면 꺼질 불, 그리고 끓음만 내고 냄새를 내는 불. 그런 불의 상태가 바로 소멸되기 직전의 상태가 바로 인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죄로 인해 죽어가는 인간의 실존의 상태를 꺼져가는 심지라 성경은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들은요, 끓음이 나고 막 깜빡거리는 불이 있으면요, 가차없이 그냥 훅 불어서 꺼버립니다. 근데 우리 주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기름이 바닥나고 꺾이고 다시 재생할 수 없는 다 타버린 심지의 불을 냉정하게 불어서 끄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다시 기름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기름 부음을 부으셔서 기름을 채워주셔서 다시 우리가 기름을 흡수해서 제대로 불이 타오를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시라 하는 겁니다.
열왕기하 20장에 보면 히스기야가 병들어서 죽게 됐어요. 그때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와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병이 들었는데 이제 시한부 선고를 받은 거예요. 곧 죽는다. 이제 너의 집안 정리하고 너 왕인데 후계자 다 세워놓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죽을 준비해라. 이렇게 선고를 받았다는 거죠. 그때 히스기야가 뭐 그러죠. 뭐 천국 가는데 좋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반응한 게 아니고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기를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서 통곡을 하기 시작합니다. 살려달라고. 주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선하게 통치하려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응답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라. 이렇게 응답을 하셨다는 거예요. 저렇게 한 거예요. 아빠, 저를 좀 기억해 주십시오. 제가 선하게 통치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가 네 기도 들었다. 네 눈물 보았다. 내가 너를 낫게 해주겠다. 여러분, 이 응답이 오늘 여러분의 응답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너의 눈물을 기억하고 너의 기도를 들었다. 내가 너를 낫게 하겠다. 내가 너를 회복시키겠다. 세상은요, 상한 갈대 같은 우리를 꺾어내기 바쁘죠. 꺼져가는 심지 같은 우리, 그 틈만 보이면 저거 꺼질 것 같은데 훅 불어버리자. 그래서 불기 바쁘고 꺼뜨리기 바쁘죠. 근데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상한 갈대 꺾는 자가 아니다. 나는 꺼져가는 심지라도 불어 끄지 않는다. 나는 너의 불을 살리기 위해서, 너의 상함을 다시 온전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나는 나의 생명을 너에게 주었다. 나는 너 절대 버리지 않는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는 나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사랑 고백을 여러분 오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그분을 바라보시고 다시 그분을 예배하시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경배함으로 여러분들의 꺾어진 허리 다시 세워지고 여러분의 꺼져가는 불 다시 타오르고 또 회복되고 살아나는 그 기쁨이 오늘 저 여러분에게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